농도 문제를 조금 더 해볼게요. 여기에 6% 농도의 소금물 100g이 있고 10%의 소금물 300g이 있대요. 이걸 섞었대요. 이걸 섞으면 400g이 되죠. 그런데 여기에서 물을 증발을 시켰대요. X량만큼 증발을 시켜서 남은 소금물의 농도가 12%가 되었다. 그러면 증발된 물의 양은 얼마인가? 이게 질문이에요. 이제 소금의 양을 기준으로 합시다. 여기에 소금의 양이 요만큼이 있고 여기 소금이 있는데 여기 물이 증발해도 소금의 양은 변함이 없죠. 그럼 우리는 소금의 양만 비교하면 되는 거예요. 자, 소금의 양은 소금물의 양 곱하기 100분의 농도. 자, 소금물이 100g이죠. 그럼 농도가 6%, 100분의 6. 그럼 요것이 여기 노란 소금의 양, 그 다음에 300 소금물 곱하기 농도 10%, 100분의 10이죠. 그럼 이게 빨간 소금의 양이죠. 그것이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죠. 근데 여기에 물이 X만큼 증발했으니까 소금물의 양은 400 빼기 X겠죠. 농도는 12%. 이렇게 하면 요 두 개의 소금의 양이죠. 자, 이걸 계산할게요. 양변에 100을 곱해서 이걸 지우고 이걸 정리하면 이렇게 돼요. 자, 이걸 계산을 할게요. 위에 거 지우고 이걸 전개를 해야죠. 그럼 이건 4800 곱해서 빼기 12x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12x 넘어오면 플러스 12x죠. 3600이 또 넘어갈까요? 마이너스 3600. 이제 계산을 하면 이렇게 돼요. 양변을 12로 나누기 해야죠. 그럼 여기 12가 건너가서 분모가 돼서 계산을 하면 100g이 되겠네요. 이게 증발된 물의 양이죠. 자, 여기까지 할게요.